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유, 날씨가 장마 때문에 힘들다가 <laughs> 지금은 또 너무 열대야로 더워서 힘들죠. 자, 오늘은 제가 음, 청운 다육농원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언박싱 한번 해보고요. 어, 제가 지금 밴드에서 나눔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만분 구독 감사 이벤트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 아유, 제가 선물을 많이 스폰 받아서 갖다 놨는데 문제가 심각해졌어요. 날씨가 안 도와줘. 자, 제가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것도 있고요. 자, 일 번으로 뭘 보여드릴까? 이 친구는 팔월 구일 날 제가 데리고 왔고요. 비욘세 금이에요. 비욘세 금. 자, 비욘세 금. 한번 보세요. 엄청 예쁘죠? 자, 이 비욘세 금은 자, 이런 쪽에 보톡스 맞은 거 보석이라고 하나? 어, 이런 데 보시면 보석이라고 하죠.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 이게 구일날 갖고 왔으니까 음, 오늘이 십오 일이잖아요. 딱 일주일 됐어요. 아이고, 그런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얘네들이 제가 밤새도록 선풍기를 틀어줬거든요. 근데도 많이 힘들어해요. 자, 이 친구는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 비욘세 금, 비욘세 금이고요. 자, 저 뒤에 한번 보셔봐요. 저 뒤에 있는 친구들은 다 제가 이벤트 선물로 나갈 친구들인데 심각해. 심각해요. 엘콘 철화도 있고요. 어, 리톱스도 있고 소인재 금도 있고, 아, 사실은 저기 보면 뒤에 보면 황홀한 연꽃이랑 미니고사옹 또 헤르메스 이런 친구들을 제가 스폰을 받아서 갖고 왔는데 다 웃자랐어요. 비가 워낙 왔잖아요. 심각하게 왔잖아. 자, 한번 보여드릴게. 이거 다 한 다음에. 자, 비욘세 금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거, 짜자잔. 뒤로 좀 가라 얘야. 안 보이네. 더 안 보이네. 자, 이 친구는 뭔지 알죠?
아이고 세상에 너무 예뻐 이 친구. 페리도트. 얘는 색감이 여름인데도 이렇게 예뻐요. 그죠? 자, 이렇게 보면 참 예쁘죠? 페리도트. 이 친구도 제가, 어, 사장님께 선물 받은 거. 이거는, 어, 이거는 사장님이 저한테 선물 준 거니까 제가 키울 거예요. <laughs> 아쉽지만. 자, 이 친구는 방울복랑이잖아요. 자, 삼천 원 코너에 있는데, 어, 오시는 분들에게 이천 원에 주시잖아. 자, 이렇게 다 말랐어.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다 말라가지고 얘네들은 이렇게 떨어지고 나면 다시 여기서 자구가 나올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어울리나요? 괜찮죠? 너무 예쁘죠? 방울복랑이에요. 금은 아니고 방울복랑 이천 원짜리. 오시는 분에게 이천 원이에요. 자, 이 친구는 노경금이에요. 노경금인데, 아이고 세상에, 여기 보세요. 화분이 이렇게 예쁜 화분. 수제 화분이야, 수제 화분. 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시면 예쁘죠? 노경금이에요. 이 친구는 이렇게 흩어지는 밑으로 쭉쭉 떨어지니까 나중에 음, 더 예뻐질 것 같아. 예쁘죠? 이 친구도, 어, 사장님께서 직접 심어주신 거야. 노경금이고요. 자, 이 친구는, 음, 연미인, 목대가 굉장히 좋죠. 연미인이고요. 어, 이거 삼천 원 코너에 있는 친구인데 이천 원에 오시는 분들은 이천 원에 드리잖아요. 목대가 굉장히 좋고요. 자, 이 친구는 홍미인이에요. 홍미인. 홍미인도 이렇게 미인 종류 이렇게 쭉 놓으니까 예쁘죠? 자, 연미인, 홍미인, 얘는, 어, 애플미인, 애플미인이 굉장히 예뻐요. 이 친구는, 음, 목대가 한 몸이야, 한 몸. 근데 이렇게 화분까지 세트로 해놓으니까 참 예쁘죠? 음. 자, 이렇게 미인 종류를 나란히 놓으면 더 예쁜데 미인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이 친구는, 어, 문스톤이야, 문스톤. 문스톤도 오시는 분에 한해서는 이천 원이에요. 근데 이 친구는 두 개를 합식한 거예요. 두 개 합식해가지고 이렇게 놓으니까 참 예쁘죠? 깔끔하고 통통하고 목질화가 다 됐어요. 여기 봐봐. 다 목질화가 됐어요. 세상에 이런 거를 오시는 분에 한해서 이천 원에 드린다니까? 아, 세상에 괜찮죠?
얘는 문스톤, 연미인, 얘는 홍미인, 얘는 애플미인이에요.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예쁘죠? 자, 그런데 하나가 또 있어요. 자, 이 친구는 같은 사각 화분인데, 어, 쪼꼬라인이야, 쪼꼬라인. 자, 이렇게 쪼꼬라인. 쪼꼬라인도 같이 이렇게 이 친구를 이렇게, 이거 하나 이천 원짜리야. 오시는 분에 한해서 어, 삼천 원 코너에 있는데 이게 이천 원이에요. 굉장히 묵은둥이고요. 자, 이, 이것도 이천 원, 이천 원인데 이건 두 개 합식한 거고요. 자, 이천 원, 얘도 이천 원, 얘도 이천 원, 얘도 이천 원이에요. 자, 오시는 분에 한해서는 이런 특혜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음, 또 있지요. 자, 이 친구들은, 어, 또 다른 화분이죠. 예쁘죠? 귀엽죠? 자, 이 친구는, 어, 헤레이 레드 볼이고요. 어, 자, 이 친구는 성장하고 싶으면, 어, 분지를 하고 싶으면 제일 큰 아이를 놔두고 이렇게 하나 띄어서 놓으면 이렇게 번식이 굉장히 쉽다 그래요. 이 친구는 헤레이 레드볼이고요. 얘는 원종 콜로라타. 아우, 색감이 예쁘죠? 농장에 계속 있어가지고 색감이 빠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예뻐요. 어, 얘는 다 아시는 웨스트 레인보우. 음, 이쁘죠? 자, 이렇게 아직도 여기 이 친구들은 음, 색깔이 아직 빠지지 않았어요. 근데 저희 집에 지금 온 지 일주일 됐잖아. 아이고, 근데 다행히 얘네들은 묵은둥이라, 어, 괜찮은데, 아유, 다른 아이들은 막 웃자라고 난리가 났어요. 정말로 심각해. <laughs> 어떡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친구들은, 음, 얘가 런뇨니에요. 런노, 런뇨니. 얘가 지금은 여름이라 안 예쁜데 굉장히 예쁜 아이라고. 런뇨니. 색감이 굉장히 은은하고 예쁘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름이니까. 근데 이 친구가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굉장히 묵은둥이고요. 목질화가 돼 있어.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나무 색깔이에요. 나무 색깔. 자, 이 친구는 런뇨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한번 보세요. 팔천대 철화. 아이고 세상에, 팔천대 철화고요. 어, 이쁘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음, 너무 예쁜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미인과 같아요. 그리니치 카올이라고 하니까 저는 이름을 또 처음 들어보네. 그리니치 카올이래요. 그리니치 카올. 음, 그리니치 카올하고 그 다음에 팔천대철화, 얘는 런뇨니에요. 런뇨니 많이 받았죠. 아, 자, 여기까지는 제가 언박싱 이제 이렇게 한 거고요. 어, 이렇게 이 친구들은 제가 이렇게 사장님께 받은 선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아이고, 그런데 제가 지금 이벤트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이벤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음, 자, 이거는 들꽃향기님께서 스폰해 주신 마스크고요. 어, 이거를 열 개, 열 장씩 나눠드리는 게 좋을까요? 다섯 장씩 나눠드리는 게 좋을까요? 자, 우리 이웃님들의 의견을 한번 다섯 개씩 하고 이렇게 국민이들 하나 포함해서 여러 사람을 드리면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열 개씩 해서, 음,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열 개씩 열 분을 드릴까요? 아니면 다섯 개씩 하고 국민이 아이들하고 해서, 음, 국민이 한 두 개 정도, 국민이 두 개, 마스크 다섯 개 이렇게 해서 할까요? 아니면 마스크 그냥 열 개씩 이렇게 할까요? 의견 한번 주시면, 어, 제가 한번 이렇게 참조해서, 어, 할게요. 그리고 이거 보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 이 친구가 헤르메스예요. 헤르메스인데 아이고, 얘가 칠월 십구일 날 제가 데리고 왔잖아요. 이렇게 다 웃자라서 선물을 드릴 수가 없어. 지금 저희 집이 심각해요. 이 친구들 제가 막 잘 거의 모셔놨거든. 자, 여기 보세요. 미니 고사홍 철화도 굉장히 철화가 예쁜 건데 이렇게 다 웃자랐어. 비가 지금 칠월 십구일이면 그때 그 이후부터 지금 몇 주, 거의 이 주 이상을 비가 계속 왔잖아요. 자, 이 친구 그래서 미니 고사홍도 못 나가고 헤르메스에 헤르메스 이 친구도 못 나가고, 여기 보세요. 황홀한 연꽃이 얘가 군생이거든요. 군생인데 아이고 이렇게 다 웃자라갖고 해벌레 하고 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어. 제가 그래서 이 선물 공개를 지금 계속 못하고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소인제 금이고요. 소인제 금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리톱스 친구들, 리톱스도 막 웃자라고 난리가 났어. 근데 리톱스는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웃자랐어도 이 친구를 심을 때 깊게 심으면 괜찮대요. 그래서 이 친구는 그냥 제가 조금 괜찮은 친구들만 해서 이렇게 나갈 거고요. 자, 리톱스랑 소인제금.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아이고, 엘코온 철화잖아요. 엘코온 철화인데, 음, 얘도 이제 제가 뽑아봐서 괜찮으면 제가 드릴 거예요. 이 친구, 이렇게 제가, 아이고, 뽑아봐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이 친구들이 이렇게 웃자랄 정도면, 이 철화들은 사장님 말씀이, 음, 뽑아봐야 된다고 하잖아. 그리고 이 친구가 물르거나 막 그랬으면 또 이거 못 나간단 말이에요. 아유, 이렇게 큰데 이거 매장에서 삼만 원씩 파는 거예요. 이건 기쁨이네 사장님께서 스폰해 주셨거든. 그래서 이 친구는 음, 제가 이거 뽑아봐서 괜찮으면 이 친구들도 같이 선물, 어, 제가 십팔 일까지 한다 그랬잖아요. 십팔 일, 어, 밤 열두 시까지 하고요. 추첨은 십구 일 날 할게요. 십구 일 날 추첨하고요. 어, 그리고 자, 이거 이런 화분 많이 보셨죠? 자, 이 화분. 자, 이런 화분. 이 화분도 제가 추첨할 거고요. 아유, 근데 사실은 제가 이 화분은 자신이 없어. 혹시 가다가 깨지거나 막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제가 어떻게 해결을, 아유, 선물 받았는데 깨졌어요. 그러면 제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걱정이 좀 많이 되기는 한데, 자, 이런 친구들 밴드에서는 제가 소인제하고 이 친구, 어, 이렇게 보세요. 밴드에서는 이거 세 개, 이렇게 세 개 하고 소인제금 하나, 여기 보셔요. 소인제금 이렇게 해서 밴드, 밴드에서 활동 많이 하신 분 제가 이렇게 해서 두 분 뽑을 거예요. 자, 이거는 밴드에서 뽑는 거고요. 잠깐만 내려올래? 이 친구는 밴드 활동 많이 하신 분 이렇게 해서 두 분 뽑을 거예요. 어, 밴드에서 제가 보여드렸죠? 자, 이 친구는 밴드에서, 어, 소인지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하나 나갈 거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나갈 거예요. 두 분 뽑을 거예요. 소인제랑 같이 해서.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기쁨이네 사장님께서 주신 거야. 기쁨이네 사장님께서 이 친구랑 엘코온이랑 철화 이렇게 주셨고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또 속상한 거 있어요. 자, 이것도 드릴 거고요. 제가 이런 화분도 드릴 거고요. 음, 또 이런 이제 이렇게 제가 화분은 제가 포장이 너무 서툴러 가지고 화분 포장은 조금 이제 한번 봐가지고 화분 포장은 할지 안 할지 볼 거고요. 그리고 또 안타까운 소식이 또 있어요. 제가 창, 창을 우리 이웃님들 아유 선물 드리려고 잘 데리고 있었거든. 그런데 이렇게 다 물르고 있어요. 다 물르고 있죠? 아유, 다 물러가지고 이 친구를 다 뽑아놨어요. 다 뽑아놨는데 드릴 수가 없어. 이 친구들을 여기 보세요. 다 물렀어, 다 물렀어. 이렇게. 이런 게 지금 다 그래요. 거의 다 그래. 이것도 다 그러죠? 이거는 밑에가 이렇게 한번 보시면 잡으면 막 다 끊어 떨어져. 이게 지금 밑에가 다 물러갖고 이게 지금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말렸거든요. 말리고 있는데도 이렇게 계속 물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드리겠어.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친구들이 이제 안 되니까 제가 선물을, 음, 이렇게 이런 친구들이랑, 자, 얘는 아예 나갈 수가 없고요, 선물이. 자, 얘는 그래도 좀 괜찮죠? 자, 이런 친구도 골라가지고 제가 최대한으로 우리 이웃님들, 음, 기분 좋게 <laughs> 드릴 거고요. 또 좋은 소식이 뭐냐면, 자, 이 친구가 프리오머님이 또 스폰해 주셨잖아. 자, 이 친구도 그때 제가, 어, 저번에, 음, 제가 저번에도 드린 분 있죠? 자, 이거 다시 또 추첨 또 할 거예요. 이것도 추첨할 거니까 그때 이제 이웃님들 십팔 일까지, 자, 유튜브, 어, 팔월 십일일 영상에, 팔월 십일일 영상에 가셔서 화이팅이라는 글씨만 써주시면 돼요. 그런데 거기에 혹시 댓글 두 번 달으신 분은 하나 삭제해 주세요. 왜냐면 두 번씩 달지 마시고 옐로 카드 <laughs> 한 번만 달으셔야 돼요. 한 번만. 한 번만 달으시고, 자, 화이팅 해주시면, 화이팅이라는 글씨가 없으면 그게 미션이에요. 화이팅이라는 글씨가 없으면 음, 탈락. 그러니까 화이팅이라는 글씨 꼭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팔월 십팔일 밤 열두 시까지만 제가 댓글 받을 거예요. 자, 언제라고요, 언니들? 참여는 팔월 십일일, 팔월 십일일 영상으로 제가 링크를 걸어 놓잖아. 이벤트 방 해가지고 링크를 걸어 놓으면 파란 영어가 있어요. 그 영어를 꾹 누르면 팔월 십일일 영상으로 가. 그러면 그 영상에 가셔가지고 아이고 <laughs> 거기서 화이팅 하고 한마디만 적어주시고요. 그러면 참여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상품은 밴드에서 드리니까 밴드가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이거 받을 수가 없어요. 아이고.
밴드 가입 꼭 해주셔야 돼요. 밴드 가입 해주셔야 되고, 아이고 여기 보세요. 방울복랑 금인데, 아이고 우리 프리우먼이 이것도 선물로 주신 건데 이렇게 갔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 어쩔 수 없잖아. 프리우먼님 속상하세요. 어떡한데. 제 거 하나 있는 거라도 드려야 되겠어. 자, 프리우먼님이 이것도 스푼 해주신 건데, 자, 이 친구는 제가, 아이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거 괜찮으면 같이 해서 보낼게요. 음, 선물 그때 뽑을 거야. 십구 일 날 뽑을게요. 자, 항상 웃는 날 되시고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합니다. 항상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음, 오늘도 웃는 날, 내일도 웃는 날, 항상 웃는 날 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팔월 십팔 일 음, 열두 시까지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우, 우리 이웃님들 가정에도 이런 친구들이 있을까봐 내가 걱정이네. 이 친구들은 어쩔 수 없이 제가 달달 구워서 다음에 혹시 예뻐지면 또 이벤트 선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음, 엘크온철화는 어느 분한테 갈까? 근데 이것도 열어봐야 돼. 다 뽑아서 제가 확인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 보낼게요. 안 그러면 아이고 또 궁리를 또 많이 해봐야 돼. 어떤 친구들을 선물로 보낼까 하고. 아셨죠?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예요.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선물을 받을 수가 없어요. 제가 구독 만분 감사 이벤트고 장마 극복 이벤트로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